기역자형 제과 쇼케이스 이렇게도 제작되나? 오늘은 BKC에서 발주처의 요청에 따라 맞춤 제작한 기역자 쇼케이스를 소개합니다. 삼 단 진열장으로 많은 양의 제과나 케이크를 진열 가능. 그럼 매장에 시공된 쇼케이스를 한번 둘러볼까요? 쇼케이스는 유리 외부 결로에 덜 민감한 페어 접합으로 마감. 쇼케이스의 내부 조명도 발주처의 요청에 따라서 선택 적용. 쇼케이스의 코너 부분도 깔끔하게 잘 마무리가 되었네요. 기역자 형태의 쇼케이스 모양을 확인 가능하시지요? 이렇게 전면 외관을 둘러보았고요. 다음으로 후면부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후면부는 총 네 개의 슬라이딩 도어로 마감되었지요. 쇼케이스 내부 전체는 통으로 연결되지만 좌우 냉장 온도가 별도로 컨트롤된답니다. 제작된 쇼케이스의 사이즈는 내장에 맞추어서 가로 이천이백 밀리미터, 폭 천사백 밀리미터, 높이 천삼백 밀리미터입니다. 강력한 유럽제 컴프레서 시스템을 사용하며 재상수는 자연 드라이 방식, 사용자의 편의를 중요하게 생각한 제작 방식입니다. 권장 사용 온도는 냉장 온도로 삼 도에서 오 도를 추천합니다. 이러한 형태는 인테리어, 마감과 실용적인 진열을 모두 고려한 형태로 제작된 쇼케이스랍니다. 쇼케이스의 내부 바닥은요, 화이트 대리석으로 적용 마감되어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입니다. 맞춤 제작 기역자 제과 쇼케이스 BKC.